된장 들기름 2숟갈 반. 이렇게 막장 이렇게 큰 수저로 하나, 된장은 작은 수저로 이렇게 하나 넣고, 조개살 좀 집어넣고 끓여야지. 찌개나 국 끓이는 데는 이런 뭐 쇠고기가 다시다가 들어가야 또 맛을 또 제대로 내는 거잖아 이게. 그래서 이건 꼭 빼먹지 않고 넣어야 돼. 내가 다시다를 되게 좋아하는 사람인데 이 다시다 회사에서 광고 안 나올라나? <laughs> 국이나 찌개나 다시다가 제맛이죠. <laughs> 그럼 내가 할 수 있는데. <laughs> 다시다. <laughs> 됐어. 어우 시원해.
안녕 우리 손주들. 오늘은 시래기밥을 했어. 그리고 시래기국을 끓였고. 우리 손주들은 이런 거 좋아하는지 모르지만 이게 영양이 많은 거야. 양념장 이렇게 만들어 갖고 석석석석 비벼 먹으면 아주 이거야. 할머니가 이제 시래기밥 먹는 거 보여줄게. 가만있어. 물 좀 먹고. 이 할머니 보리차 물 좀 먹고. 뭐 보리차 물을 끓였더니 그냥 뜨끈뜨끈하네 그냥. 구수하네 보리차물도. 이게 시래기국이야. 여기다가 그냥 된장 풀고 얼큰하게 먹으려면 청양고추 좀 쓸어 넣어도 되고, 이렇게 해물 같은 거 바지락 같은 거 넣으면 좋고 안 넣어도 괜찮아. 된장 이렇게 시래기국 끓여 놓으면 구수한 게 맛있어. 구수하고 맛나네. 시래기도 연하고. 이게 양념장이야. 양념장이야. 보여줄게. 빛깔이 좋지? 이걸 여기다 이렇게 놓고 이게 석석 비벼 먹는 거야 이렇게. 봄 돼 여름 되면 왜 곤드레 밥이라고 있지 왜? 응? 그거하고 비슷해. 우리 손주들이 곤드레 밥 먹어봤는지, 응? 집에 할머니들이 해줘서 먹어봤겠지 뭐. 엄마가 해줬던가. 응. 너무너무 맛있어. 시래기가 구수하게. 너무 부드러워. 국도 아주 시원한 게. 이게 할머니가 해서 맛있는 게 아니라 진짜 맛있어. 시래기국은 진짜로. 누가 끓여도 맛있어. 아우.
김장철에 이 총각무가 씹는 맛이 또 그만이야 아주. 아유, 총각무가 맛이 제대로 들었네. 아유. 이 시래기 밥에 고기를 넣고 해도 돼. 소고기 갈아서 해도 되고 <clears throat> 돼지고기로 해도 되고, 또 고기가 들어가는 게 싫으면은 표고버섯 채를 쓸어서 이렇게 된장 넣고 들기름 넣고 이렇게 무치는 거, 시래기 표고버섯도 같이 넣어갖고 이렇게 무쳐갖고 그냥 안치면 돼. 밥을 이렇게 비벼 먹는 밥을 먹을 땐 꼭 국이 있으면은 목이 메이지 않고 좋아. 국물이 시원해. 아우, 잘 먹었다. 아유, 우리 손주들 시래기밥이 진짜 고기보다도 더 맛있어. 해기도 쉬우니까 한번 해 먹어봐봐. 섬유질이 또 많아요, 시래기에. 진짜 잘 먹었네. 우리 손주 덕분에 잘 먹었네. 아우, 고마워 손주들. 다음에 또 맛난 것도 가져와서 우리 손주들 보여줄게. 고마워. 사랑해.